동일 시간대에서 조금 벗어나서 아주 다른 지역에 와서 지진운을 관찰하고 있습니다. 전형적인 지진운입니다. 어, 제가 본 지진운 중에 간격이 상당히 넓고 아주 뚜렷한 지진운을 보고 있습니다. 이 형태로 봐서는 제가 지금까지 다른 자료에서 봤던 그런 지진운하고 거의 유사한 지진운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아, 이 지진으로 봤을 때 또 다른 지진이 발생될 수 있다는 그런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넓은 범위로 이 지진운이 아주 뚜렷하게 관찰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